제가 검도를 했었어요. 여기 와서 검도를 못하죠. 저 여기 올 때 검도 도복이랑 검도 호구 장비, 죽도 아이들 거랑 다 싸갖고 왔어요. 하려고. 검도 호구를 쓰고 상대 앞에 쓰잖아요. 어, 하수와 고수의 차이가 뭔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하수는 내가 할 것만 생각해. 내가 어디를 쳐야지만 생각해. 세 가지 중에서 뭐 자아중심성. 되든 안 되든 나 혼자 야 하고 가. <laughs> 이 세 가지 중에 뭐 자기중심적 언어. 되든 안 되든 나 <laughs> 야 하고 어, 하고 가. 중심화는 상대 전체 이미지만 흐릿하게 보여서 칼끝이나 발끝이 안 보이거나 일. 그 검도 아세요? 검도 이렇게 이렇게 쓰고 호구 이렇게 묶고 이렇게 하는 거 다 맞고 하면 안 아플 것 같잖아요. 이게 아파요. <laughs> 그래서 두 판 땅땅, 특히 머리를 대차게 딱 맞잖아요. 그러면 정신 번뜩 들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어? 저쪽에서 뜬 것 같은데 이미 고수들은 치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나는 제자리에 이렇게 서 있어요. <laughs> 그냥 이렇게 서 있는데 이미 지나갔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머리를 치려고 이렇게 들고 있으면 벌써 배가 잘려서 <laughs> 배가 잘려서 저쪽 지나가서 벌써 끝났어. 그렇게 해서 땅땅 두 방 맞고 벌써 끝나. <laughs> 그래서 이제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고수 선배들한테 이제 사범들이나 이제 이런 분들한테 물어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상대의 칼끝을 보거나 발, 발의 움직임을 보래요. 어? 전체만 보이면 그걸 보려고 노력하래요. 그래서 그 다음 시합에 나갔죠. 발만 쳐다보고 있었더니 언제 또 <laughs> 땅땅하고 가. 이 사람이 발만 움직이는 거라고 봤는데 칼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전혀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부분만 보다가 전체를 놓치는 경우. 이것도 뭐예요? 중심화. 요 세 가지 확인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유아들도 어떤 대상물을 인식하거나 지각할 때 세부적인 부분만 주목하느라 전체를 파악하기 힘들거나 전체를 보느라 세부적인 부분을 파악하기 힘들거나 이런 요소로 읽어진다. 그러면 그거의 토픽 용어는 뭐가 되는 거야? 중심화. 자기중심성으로 쓰면 돼, 안 돼? 뭐를 놓친 거야? 를 놓친 거죠.